과학이 어려워? 일단 오분만 투자해봐. 빛의 정체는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우겠지만 빛 알이라고 하는 입자들이 연속해서 흐르는 것이기도 해. 하지만 또한 진동이기도 해. 한 곳에서 만들어진 진동이 주위로 퍼져나가는 것을 우리는 파동이라고 불러. 또한 이 파동을 전달하는 물질을 매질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 우리가 물가에 돌멩이를 던져서 물결파가 일어나면 그 물결파의 매질은 물인 것이지. 다만 그 진동은 돌멩이를 던진 곳으로부터 퍼져나가지만 물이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오지 않는 것처럼 매질은 제자리에서 진동하기만 하지 파동의 진행 방향으로 이동하진 않아. 파동의 진행 방향과 매질의 진동 방향이 서로 수직인 파동을 우리는 횡파라고 하고, 대표적으로 빛이나 앞서 봤던 지진파 중에 에스파가 있어. 그리고 이와는 반대로 파동의 진행 방향과 매질의 진동 방향이 서로 나란한 파동을 우리는 종파라고 하고, 대표적으로는 소리와 피파가 있어. 즉 소리도 공기를 비롯한 매질을 진동시키는 파동이야. 다만 신기하게도 빛은 파동이지만 유일하게 매질이 필요가 없는 파동이지. 파동에서 진동이 가장 높거나 빽빽한 곳을 마루, 가장 낮거나 듬성듬성 있는 곳을 골이라고 부르고, 이 진동의 중심에서 마루나 골까지의 거리를 진폭, 마루나 이웃한 마루, 골에서 이웃한 골까지 거리, 즉 한 번 진동하는데 간 거리를 파장이라고 불러. 그리고 한 번 진동하는데 걸린 시간을 주기라고 하지. 이때 이 파동의 속력은 당연히 거리를 시간으로 나눠준 값일 테니까 시간분의 거리일 거고, 이때 파장이 전체 횟수분의 거리, 주기가 전체 횟수분의 시간이니까 속력은 주기분의 파장이 되겠지. 이때 주기분의 일을 진동수라고 하는데, 진동수는 전체 시간분의 전체 횟수, 즉 일 초 동안 매질이 진동한 횟수를 의미해. 단위는 헤르츠를 쓰지.
앞서 말한 것처럼 소리 역시 파동으로서 앞서 말한 것들을 표현할 수 있어. 각각 요소의 차이로 인해 소리가 결정돼. 진폭이 큰 소리는 소리가 크게 들려. 즉 진폭은 소리의 세기를 결정하지. 진동수가 높은 소리는 높은 음이야. 즉 진동수는 소리의 높낮이를 결정하는 거야. 마지막으로 같은 높이, 같은 크기의 소리일지라도 어떤 악기로 연주하냐에 따라 달라지지. 이걸 소리의 모양이라고 하고, 실제로 파동을 분석해보면 파동의 형태가 다른 걸 알 수 있어. 이 소리의 세기, 높낮이, 그리고 모양, 이 세 가지를 소리의 삼 요소라고 불러. 그리고 앞서 말한 것처럼 그 삼 요소는 파동의 특징에 따라 결정되지. 이번에는 빛과 파동을 얘기하면서 우리가 물체와 색을 보는 과정, 렌즈와 거울이 만드는 상, 그리고 소리에 대한 것까지 살펴보았어. 물론 공부는 이제부터 시작인 거 알지? 그럼 다음엔 어떤 얘기로 오 분을 떼어볼까?